서구는 한국전쟁 당시의 흔적을 여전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잠재 목록에도 세 곳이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이 피란 흔적들을 연결하는 거리가 새롭게 조성됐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서구는 우리나라 중심이었습니다. 정부 청사로 쓰였던 동아대 부민캠퍼스, 이승만 대통령이 생활했던 임시수도 기념관, 당시 주요 대학들이 대신동으로 옮겨왔고 피란민들은 아미동 일본인 묘지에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이 피란 흔적들을 연결하는 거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부산이 임시수도였던 천이십삼 일간을 상징하는 일공이삼 피란수도 세계유산 탐방길입니다. 우선 임시수도 기념관으로 이어지는 길들이 정비됐습니다. 시설물 디자인이 통일됐고 곳곳에 안내 표지판도 설치됐습니다. 두 개의 계단길 중 한 곳은 당시 사진을 담은 이야기길로, 또 한 곳에는 한국전쟁 참전국들이 새겨졌습니다. 가로등은 천구백오십 년대 모습으로, 버스 정류장은 임시수도 기념관을 본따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구 피란 흔적 세 곳을 포함해 부산 아홉 곳이 유네스코 세계유산 잠재 목록에 등재됐습니다. 부산의 피란 흔적이 세계유산에 최종 등재될 경우 일공이삼 탐방길은 중심거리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와 함께 서구는 피란민 어린이들을 위해 운영됐던 우리나라 최초의 아동극장 한영석 자유아동극장을 복원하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